예수님의 비유는 우리의 마음을 훈훈하게 하며 지친 우리 영혼을 달래주고 위로해주는 내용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 마음의 찔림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자들에게 더할 나위 없이 불편하게 하는 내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두 아들 비유를 통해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불순종을 보여주셨고, 포도원 주인과 악한 농부 비유를 통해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악행을 보여주셨으며 이에 대한 심판을 경고하셨습니다. 우리라고 맘 편히 받아들일 수 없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혼인잔치 비유도 앞서 두 비유에 이어지는 보완적 성격을 갖는 내용입니다. 혼인잔치의 비유는 두 가지 사건으로 나눠집니다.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혼인잔치를 베푼 왕과 초대에 불참한 사람들에 대한 심판의 내용이 언급되고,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초청에 응했으나 예복을 입지 않았던 사람의 운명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의 비유를 먼저 확인하고자 합니다. 이 내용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유대인들의 문화 관습에 대해서 꼭 알아둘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혼인잔치는 너무나도 중요한 예식입니다. 특히 절기에 이루어지는 식탁교제는 구원받은 백성들이 누리는 하나님의 친교라는 상징적인 의미가 부여됩니다. 특히 이방인들은 절기 때의 음식을 먹을 수 없었으며 그 음식을 먹기 위해서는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구약시대의 구원을 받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은 할례를 받아 이스라엘 백성이 되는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이 된 상징으로 식탁 교제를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신약시대 유대인들도 구원의 모습을 천국에 들어가 하나님과 식탁 교제를 누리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하며 익숙한 식탁 교제를 예로 들어 천국의 비밀을 설명했던 것입니다. 혼인잔치의 주인공인 아들은 왕자입니다. 그리고 그 잔치를 베풀고 사람들을 초대한 자는 임금입니다. 한 나라의 임금이 왕자의 혼인잔치에 사람들을 초대한 것입니다. 이 절에 청하다의 헬라어 칼레오는 부르다, 초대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단어에서 유래한 단어가 바로 이클레시아, 교회입니다. 즉 혼인잔치의 즐거움에 참여할 것을 초청하는 의미로 구원을 위한 복음으로의 초청이란 놀라운 비밀이 칼레오란 단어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구원으로의 초대와 은혜가 풍성한 교제의 기쁨이 가득해야 하는 곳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식탁 교제인 친교도 예배의 연장선이 되어야 하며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고 그리스도인이라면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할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등장하는 초대받은 사람들은 그것이 싫다고 합니다. 생각해보면 정말 경악스러운 사건 아닙니까? 한 나라의 임금이 왕자의 혼인잔치에 초청했다면 영광으로 생각하고 만사를 제쳐놓고 가는 것이 당연한 도리 아닙니까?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일 차 초청에 거부한 자들에 대하여 임금은 분노하지 않고 다시 다른 종을 보내어 또다시 그들을 초청합니다. 심지어 임금은 오찬을 준비했다고 말하는데 오찬은 잘 차린 점심이라는 뜻입니다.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춘 혼인잔치상을 준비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임금의 초청을 무시합니다. 정중히 거절한 것도 아니고 그냥 무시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관심은 왕의 초청보다는 자신의 밭과 사업에 있었습니다. 자신들의 밭과 사업을 그 나라에서 누가 허락해줬습니까? 자기 자신의 소유, 즉 현실 문제에 대한 과도한 집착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충격적인 것은 현실의 집착이 얼마나 심하면 남은 자들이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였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남은 자들은 누구일까요? 유대인들에게는 너무나 친숙한 문화적 표현인 장가간 사람들로 볼 수 있습니다. 유대 남자들이 결혼을 하면 일 년간 집에 머무르면서 아내를 위해 남편의 의무를 다하고 모든 사회적 국가적 의무로부터 제외됐습니다. 사실 그들 모두가 혼인잔치를 해봤었고 혼인잔치 초청의 중요한 의미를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남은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모욕이란 단어 히브리사는 창피를 주다, 오만 무례하게 행동하다 라는 뜻이며 예수께서 십자가에 수난시 당한 수치와 모욕이나 초대교회 성도들이 당한 핍박을 나타낼 때 사용된 단어입니다. 누구보다 임금의 마음을 더 많이 이해하고 만사를 제쳐놓고 초청에 응해야 할 그들이 지금 임금의 초청을 대놓고 무시하고 심지어 임금의 명을 충실히 순종했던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인 것입니다. 이들은 누구를 빗대어 말씀하신 것일까요? 당연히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예수를 통한 구원으로의 초청을 거부하며 복음 전파자들을 능욕하고 살해한 유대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칭 하나님을 안다는 자들이 악한 짓을 저질렀습니다. 하지만 이 비유가 유대인들만의 얘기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있습니다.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이 말씀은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당당하고 떳떳할 수 있을까요? 정말 안타깝지만 이런 일들이 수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달라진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도 늘 변함없이 자행되고 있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직전까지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정해진 육신의 인생 길어봐야 백 년입니다. 거부권도 우리에게 있지만 선택권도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우리는 꼭 혼인잔치를 선택해야 합니다. 임금을 안다 말하면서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면서 결국 자기 밭과 자기 사업에 집착하여 우리를 부르시는 구원의 초청을 무시하는 인생을 반복하며 살아간다면 그것만큼 잔인하고 불행한 인생은 없습니다.
그 남은 자들이 되지 맙시다. 주님의 뜻은 늘 선하시고 옳으십니다.